지금부터 BLACK COMBAT 라이즈 육 공식 계체를 시작하겠습니다. 호명되신 선수분은 나오셔서 계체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러시안 레슬러 알레나 아기셰바, 육십일 점 칠 패스. 바비 히라타 아야네, 사십오 점 육 패스. 리비 조은비 선수, 사십육 점 영 패스.
이쪽으로 내려와주셨습니다. 하나, 둘, 셋.
매드카우 이성원 선수, 육십육 점 삼 패스. 레버넌트 이민혁 선수, 육십육 점 일 패스.
하나, 둘, 셋.
더 마스터 전현우 선수, 칠십 점 팔 패스. 미소사탄 조준용 선수, 칠십 점 오 패스.
하나, 둘, 셋.
메인 이벤트 해적왕 이강남 선수,
다 벗고 잴게요.
오십육 점 육 패스.
투견 정원희 선수 오십칠 점 일 패스.
하나, 둘, 셋.
BLACK COMBAT 라이즈 육 공식 계체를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눈치역견으로 불리는 투견 정원입니다. <laughs>
네, 법정 이후에 굉장히 이슈가 많았어요.
예, 네, 네,
제가 만나자마자 궁금했던 건 그 유죄 무죄와 무죄 유죄.
네, 네. 원래 유전무죄, 무전무죄라고 그 말인데 그거를 드립친다고 제 딴에는 죄가 없는 줄 알았는데 무죄가 유죄가 되고 유죄가 무죄 됐다는 뜻으로 그냥 웃자고 소리에 좀 그렇게 좀 된 것 같은데 그냥 유죄 무죄 무죄 유죄 하겠습니다 그냥. <laughs> 네, 네, 네.
좋습니다. 이제 드디어 결정의 날이 밝았어요. 오늘 face-off도 했는데 좀 어떠셨나요?
아, 딱 해적왕 선수 보자마자 좀 화가 좀 많이 치밀어 올랐거든요. 제아벌 재판할 때도 이제 서로 얘기를 하는데 환중전 한참 전에 있던 이야기를 또 꺼내면서 얘기를 하더라고요. 물론 그 이제 세미프로 룰에서 제가 한 부분에 대해서는 잘못한 거지만 비디오 판독으로 해서 나온 게 어퍼컷으로 국내 코뼈 골절이기 때문에 제가 이겼다라고 얘기를 했는데 자꾸 그거는 얘기는 안 하고 자꾸 뭐 반칙이가 그 얘기만 하고 자꾸 뭐 자기 레벨에 안 맞게 무슨 이십이 승 무패처럼 막 행동하면서 얘기하길래 아우 좀 저보다 베테랑인 줄 알았어요. 어떡하겠어요. 요번 이십이일 날 결과 나오겠죠.
안녕하십니까. 돌아온 BLACK COMBAT 해적왕 이강남입니다. 저 투견 개같은 새끼가 안면 knee kick을 하는 바람에 고뼈 부상당해가지고 커리어가 좀 정체가 됐었죠. 앞에서는 사과하고 뒤에서는 또 이기면 장땡 이런 말 하더라고요. 이럴 줄 알았으면 그, 그때 사과 안 받고 그냥 싸대기 한 대 때렸어야 됐는데 좀 아쉽습니다. 처음에 실미도에서 투견 선수를 봤을 때는 오, 이 사람 되게 카리스마 있고 매력적이다 생각했었는데 요즘 슬슬 마탱이가 좀 갔는지 맨날 뭐 격투하는 스타일도 원투하고 붙고 뭐 세컨 말도 잘 안 듣고 <laughs> 그럴 거면 세컨을 왜 데리고 왔는지 모르겠고 요즘에 슬슬 뭐 마탱이가 가 있는 것 같아가지고 내일 그냥 아예 제가 완전 그냥 나사 풀리게 딱 만들면 좋을 것 같습니다. 저는 일 년간 폐관 수련을 하면서 정말 이제 많은 것을 많이 깨달았거든요. 그거를 내일 또 선보인다고 하니까 너무 설렙니다.
해적왕 선수가 뭐 폐관수련 했다고 하는데 제가 보기에는 자기만의 세상에 갇혀서 이제 그렇게 얘기를 한 것 같거든요. 도대체 뭐, 뭘 보여줬다는 거죠? 뭐 산에 뛰, 뛰댕기는 것도 아니고 뭐, 뭐 폭포수에 이래가지고 한 것도 아니고, 아, 그거는 제가 보기에는 그냥 운동한 겁니다. 운동. 뭐 두 시간, 세 시간 뭐 다른 체육관 가서 운동하고 제가 볼 때 보여줄 게 있을까요?
에휴, 한숨이 나오네요. 네, 사실 뭐 십 년 동안 했는데 전적이 많지 않은 매드독 선수랑 비슷하게 경기를 했다는 거는 그것도 아이러니한 일이죠. 근데 그런 건 있어요. 제가 좀 그럼으로써 좀 이슈를 만든 거는 분명히 있다고 생각합니다. 프로는 솔직히 좀 기대감이라고 생각합니다. 저 새끼는 <laughs> 기대감이 좀 하나도 없습니다. 저 새끼는 저한테 져야지 재밌어요. 그래야지 딱 문지기로 이제 올라오는 사람이랑 딱 붙으면 그게 더 재밌어요.
아니 자기는 뭐 도대체 얼마나 기대감이 있길래 그런 소리 하는지 잘 모르겠습니다. 바이퍼랑 이전하면서 솔직히 공기 스파링부터 시작해가 자기는 뭐 경기도 재미없게 하면서 자기는 뭐 아직 덜 보여줬다 하는데 공기 스파링이나 안 했으면 좋겠습니다 진짜. 뭐 거리 못 잡아가지고 뭐 못했다 하는데 자꾸 남 탓하고, 프로는 남 탓하면 안 됩니다. 그건 자기 실력입니다, 자기 실력. 그거 가지고 뭐 저보고 다 보여줬다 하는데 어이가 없어가지고 도대체 어디 댓글에서 본 거예요? 뭐 자기 지인들? 이해를 못하겠네 진짜.
아니 근데 뭘, 뭘 계속 예의를 나한테 <laughs> 말을 하는지 모르겠어요. 뭐 나이도 내가 더 많은데 <laughs> 무슨 예의를 어떻게 갖춰라는 건지, 자기는 뭐 예의를 갖춰가지고 그렇게 반칙 맨날 반칙하고 그러는 건지. 요즘 마탱이 가가지고 눈치도 없어지고 약간 좀 애매하게 걸쳐있는 나사가 그냥 내일 죽탱이 돌려가지고 나사 다 빼고 제가 다시 조여주겠습니다.
엔초비 선수보다 감정 더 많이 들어갈 겁니다 아마. 땡 시작하자마자 바로 날아갈 수도 있거든요. 그 정도로 지금 감정이 많이 쌓였기 때문에 이제 내려가는 순간 조심하십시오. 사커키 바로 날아갑니다.
좋습니다. 마지막으로 해적왕 선수께 한 말씀 부탁드리겠습니다.
할 말 할 게 있습니까? 그냥 내일 그냥 뭐 주먹으로 얘기하죠. 네, 몸에 대하합시다.
안녕하세요. 저는 바비입니다. 히라타 아야네です。ニックネームはバービーです。バービーが好きだからです。 <laughs> ピンクで可愛いからです。さんさいの頃に弟と妹を守りたいから空手を始めました。総合格闘技はアマチュア全日本で優勝して、総合の成績はさんしょうにはいにケーオーです。韓国が好きだし、食べ物、チキンとかサムギョプサルとか好きだし、いい人が多いし、あと BLACK COMBAT はすごい強いイメージがあって、かっこいいし、なんか団体だから私も出てみたいなと思って今回オファーを受けました。
아, 네. 안녕하세요. 로키의 요정? <laughs> 로키의 통역사로 먼저 인사를 드렸었는데 사비 엠엠에이에서 운동하고 있는 리비 조은비라고 합니다. 어, 제가 시작한 지는 좀 오래됐는데 중간에 한 삼 년 정도를 좀 쉬었어요. 좀 쉬고 이제 작년 삼월부터 다시 활동하기 시작해서 이제 올해 첫 번째 경기를 이제 블컴에서 하게 됐습니다.
상대 선수가 이름이 비슷한 바비 선수입니다.
네. 어, 아까 계체량 때 봤었는데 일단 얼굴 진짜 바비같이 너무 예쁘고요. 너무 귀엽고 사실은 시합 아니면은 그냥 이렇게 손잡고 가서 <laughs> 가서 맛있는 거 사주고 싶고 약간 이런 느낌인데 내일 시합 시작하면 또 다르겠죠? 상대 선수가 워낙 좀 저돌적인 스타일이어가지고 아마 앞뒤 안 재고 막 치고 들어올 것 같아서 조금 긴장하려고 하고 있습니다. 그 얼굴은 엄청 귀여운 꼬부기 같은데 몸이 엄청 <laughs> 거북한 같아서 사실 조금 무서워요. <laughs> 제 허벅지도 많이 꿀리진 않는데 허벅지는 솔직히 졌습니다. 이길 수 없어. 이거 제가 그때 말씀드렸죠? 검정님도 허벅지 졌어. 모두가 졌습니다.
褒め言葉だと思って。階級の中では小さいんですけど、しっかり腕も足も鍛えてカメックスみたいですけど、私の試合を見たら分かるように、いつも爆発力のある試合をやっています。リビー選手はすごい顔も綺麗だけど年も取ってるし、まあ、体力的にも私の方があると思うんで、明日の試合が終わった時には顔がボコボコになってないか心配です。
많은 팬들이 이 두 선수의 경기를 야 이거 둘 다 이쁘니까 무조건 예매한다라는 마인드가 강하세요.
상대 선수 팬이 조금 더 많은 것 같아갖고 살짝 빈정 상했거든요. 제가 내일 보겠습니다. <laughs> 그냥 상대방 귀엽다는 댓글을 제가 좀 많이 봤어요.
왜 그렇게 생각하시나요? 약간 섭섭하다.
조금 섭섭하더라고요. 그래도 내일 제가 또 좋은 모습 보여드리면 뭐 제 팬도 좀 생기겠죠?
좋습니다. 마지막으로 바비 선수께 한 말씀 부탁드리겠습니다.
사실은 이번에 계약 체중이기 때문에 원래 체급보다도 감량도 더 많이 해서 힘들 텐데 한국까지 싸우러 와줘서 너무 이제 고맙고 감사하고, 그렇지만 또 시합은 시합이니까 내일 둘 다 최선을 다해서 싸우고 이제 끝나고 나면은 내가 맛있는 거 사주고 싶으니까 열심히 싸우고 또 봅시다.
너무 훈훈해서 이게 싸울 수 있나요?
어땠나요? 아야네 선수 인터뷰도 좀 그랬나요? 아니면 나만, 나 공격당했나? <laughs>
力強そうだなって。
なんでそう思いますか？
なんとなく。 <laughs>
僕は考えるよりは韓国に試合より食べ物にちょっと興味があって、
それは合ってます。 <laughs> ずっと TikTok とかインスタで食べ物ばっかり見てました。試合終わった後のチキン食べるのが楽しみです。ファンの皆さん、明日はいちラウンドでケーオーする姿を見せるので応援よろしくお願いします。
안녕하십니까. 야차클럽짐 소속 BLACK COMBAT 라이트급 전현우 더마스터입니다. 반갑습니다. 아, 저번 경기 때 이제 류문시 선수와 일 라운드 케이오로 어, 승리를 했었는데 아무래도 이제 첫 라이트급 감량이다 보니까 제가 좀 안 따라와줬던 것 같아요. 그래서 regain도 좀 잘 안 됐고, 그래서 요번에는 완전히 풀 컨디션으로 싸울 수 있을 것 같아서 재밌는 경기로 보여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제가 뭐 긴장을 하지 않, 않는 한 다시 광기가 나올 거라고 생각하고, 이번 전략상에서도 광기가 없으면 될 수가 없는 전략이기 때문에 나올 수밖에 없을 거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혀 낼름 경기 도중에 하시나요?
그거는 제가 한번 경기 때 한번 생각해 보겠습니다.
네, 안녕하십니까. 대구 센짐 소속 미스터 사탄 조준영입니다. 반갑습니다.
아, 다시 아고라로 돌아왔어요.
뭐 여기가 제가 있어야 할 곳이니까요. <laughs>
첫 경기가 어떤 경기였죠?
두 경기 멋있게 갔죠. <laughs> 제가 뭐 안 하던 타격을 좀 해보려고 용 쓰다가 재밌게 해보려고 하다가 사고가 나긴 났는데 뭐 말 그대로 사고일 뿐이고 이제 그런 사고는 이제 없습니다. 제가 안전운전을 하고 있기 때문에 이제 사고 날 일이 절대 없습니다.
만나게 된 상대 선수가 완전 초신성 더마스터 선수예요.
네.
법정 컨텐츠 보셨나요?
아, 봤습니다. 봤습니다.
어떻게 보셨나요?
어, 역시 삼십만 원 돈 준 보람이 있더라고요. <laughs> 국선 변호사께서 잘 말씀해 주셔가지고 제가 죄질이 좀 있긴 하지만 그래도 뭐 더 마스터 선수 정도는 제가 가볍게 이번에는 사고 날 일이 절대 없을 것 같기 때문에 진짜 이 아고라 문지기 미스터 사탄의 벽을 느끼게 해주고 싶습니다.
엄청 베테랑이시죠. 이제 저랑 하면 이십 전이신데 저는 이번에 꼭 꺾고 넘버링으로 바로 직행할 거라고 생각합니다. 일단 뭐 사람들이 조준영 선수 뭐 파이팅 스타일이 노잼이라고는 하는데 제가 이번에는 미스터 사탄의 전략에 맞게끔 재밌게 타격을 하려고 준비를 했거든요. 그래서 미스터 사탄 선수도 제가 재밌게 경기 해드릴 테니까 뭐 grappling 들어오셔서 상관은 없지만 좀 이번에는 화끈한 경기로 싸우시죠.
grappling이란 거는 절대 단기간에 늘지 않습니다. 뭐 일어나면 된다, 뭐 막으면 된다 하는데 오케이 뭐 막는 거야 그렇다 치고 넘어졌는데 일어난다고 하던 위보엔시 선수 어떻게 됐죠? 바닥에서 꿈쩍도 못했죠. <laughs> 그냥 그렇게 가는 겁니다 진짜. 이번에도 더마스터 선수는 위보엔시 선수랑 똑같이 넘어가서 깔려있다가 맞고 끝나거나 쫄려서 끝나거나 <laughs> 이렇게 끝날 것 같습니다.
아, 요번 컨텐츠도 제가 좀 그래도 첫 라이즈다 보니 좀 흥행 카드를 만들고 싶어서 나름 준비해서 갔는데 컨텐츠에 나오시지 않으셨더라고요. 경기만 중요한 요소가 아니기 때문에 블랙컴뱃이 이렇게 성장을 했, 했던 거고, 컨텐츠 같은 거에 좀 잘 참여하셔서 조금 더 이 흥행 지수를 좀 높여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제가 법정에는 개인 사정으로 출두를 하지 못했지 않습니까? 그때는 제가 더 높은 죄질을 받았었는데 이제 솔직히 뭐 격투기 판에서는 개처 바르면 무죄 아닙니까? <laughs> 이번에 개처 바르고 제가 무죄인 거를 입증하도록 하겠습니다.
사탄 선수 이십 전째 패배를 축하해드릴 수는 없지만 저희 야차클럽이 왜 조회수 머신인지 제가 네 경기 중 그 한 경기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뭐 지금 전적이 얼마 안 되셨는데 벌써부터 저를 만나는 거는 이게 진짜 사고가 아닐까 싶습니다. 조금 더 이제 비슷한 전적끼리 구르고 구르고 구르다가 이제 좀 쌓여가지고 저한테 다시 오시면은 그때는 뭐 좀 더 재밌게 할 수도 있지 않겠나 싶네요. 내일은 좀 싱겁게 끝날 것 같긴 한데.
안녕하십니까. <laughs> 이번에 다시 돌아온 레버런트 이민혁 선수입니다.
눈이 더 맑아진 것 같아요.
아, 눈이 살이 빠질수록 눈이 더 커져요. 보는 시야가 달라집니다. <laughs>
진짜 레버드 선수 진짜 이제 베테랑 선수인데 요즘 만나는 선수들이 다 신성이에요.
네. 그러니까요. 지난 리스타드 선수와의 경기에서는 사실 제가 봐도 너무 퍼포먼스가 안 나오고 경기도 재미없고 해서 많이들 실망을 하셨겠지만, 그래서 이번에 더욱더 준비를 많이 했고요.
정말 전성기 때만큼 다시 돌려놨으니까 많이들 기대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매드카우 이성원입니다. 서울의 밤 이후 이제 롱리 선수와 싸우고 그렇게 지고 나서 제가 그 영상을 정말 오랜 뒤에 봤었는데 좀 간절했더라면은 이겼지 않았을까라는 생각 때문에 이제 이번에는 좀 생각머리를 고쳐먹고 준비했던 것 같습니다.
여기 블랙아고라는 매드카우 선수한테 엄청 뜻깊은 장소인데
어, 그때까지만 해도 여기 경기장이 생길 줄 상상도 못하고 있었는데 생겨서 그 첫 번째 시즌 원 멤버에 있던 거에 되게 감사한 것 같아요. 아고라가 생긴 뒤로는 진짜 아고라에서 제가 처음으로 뛰어보는데 프로로서의 제대로 된 승리를 이번에는 꼭 가져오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매드카우 선수 오늘 시계차를 했잖아요.
네.
팩스했는데 어떠셨나요?
아, 일단 뭐 가장 먼저 눈에 띄는 게 역시 머리밖에 안 보이던데, 오늘은 조금 그래도 정리한 것 같긴 한데, 아 근데 저것도 좀 길어요. 이 파이터가 이게 준비가 이렇게 <laughs> 항상 돼 있어요. 저거 찔릴 일이 있습니까 이거요?
머리 올릴 일도 없잖아요.
올릴 일도 없죠. 올릴 일도 없고 찔릴 일도 없고, 또 그 태클 같은 거 펀치 피할 때도 좋아요, 의외로.
아, 미끌미끌한가요?
아, 그렇죠. <laughs> 미끌미끌하게.
그리고 또 이걸로 비비면 아프잖아요.
아, 네. 사포대로 비비는 것처럼 상대 멘탈적으로 데미지도 줄 수 있고요. 만약에 매드카우 선수가 이번에 저한테 진다면은 머리를 저처럼 만들, 자르고 같이 동자승으로 닉네임을 바꾸는 게 어떤지.
음, <laughs> 아, 머리카락은 <laughs> 아직은 소중합니다. 네, 그래서 이제는 정확하게 눈썹 위로 다 잘라놓습니다. 시합 전에.
처절한 싸움이 될 것 같다고 저도 생각을 하고 있고요. 그리고 저도 역시나 이번엔 정말 지, 지고 싶지 않아서 제가 케이오가 되든 매드카우 선수가 케이오가 되든 정말 이번 둘 중 한 명은 케이오 난다는 생각으로 들어가려고요. 뭐 그렇게 해서 케이오 되는 거면 사실 억울하진 않으니까 정말 화끈하게 싸워보겠습니다.
좋습니다. 이제 레번터 선수 하면은 또 조감독님의 세컨이 빠질 수가 없는 콤비예요.
저랑 조감독님 뗄 수가 없습니다. <laughs>
설마 이번에도 그 조감독님의 욕을 듣는 세컨이 나오면 안 될 텐데요.
저도 그게 참 걱정입니다. 제발 이번엔 좀 들리길 기도하고 있어요. <laughs> 아, 이게 싸우기만 하면은 상대방 선수 이거 몸에 이렇게 붙어 있다 보니까 귀도 좀 잘못 만들어져가지고 잘 안 들리는 것 같아요.
세컨이 안 들리나요?
아, 맨날 혼나고 있습니다.
이번에는 안 혼나길 바라겠네요.
아, 당연하죠. 가끔씩 안 혼나는 날이 있어요. 잘 들리는 날. 내일이 꼭 그날이었으면 좋겠습니다.
영화 보면은 주인공이 처절하고 막 그런데 닉네임에 어울리지 않았다라고 생각하고, 근데 제가 보기엔 하품을 안 하고 움직였으면은 욕을 안 먹지 않았을까라는 생각인데, 근데 둘 다 이번에는 닉네임에 맞게 해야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저도 뭐 이기고 싶은 생각이 너무나도 크고 그에 맞게 이제 팬들한테도 제가 바뀐 모습을 보여주지 않으면은 제 경기는 더 이상 뭐 관심 누구도 갖지 않을 거고, 김정 대표님도 기회를 주신 만큼 저도 더 하려고 하는 것 같습니다.
둘 다 간절한 만큼 정말 간절한 경기 펼쳤으면 좋겠고요. 내일 선수분들께서 부상으로 네 경기밖에 치러지지 않는데 그 네 경기가 관객분들이 돈이 아깝지 않을 만큼 좋은 경기, 재밌는 경기 펼칠 테니까 많이들 기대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자기소개 부탁드리겠습니다.
Так, меня зовут Агишева Алена, я из России. А, у меня четыре профессиональных боя, четыре досрочные победы.
어, 지금 BLACK COMBAT 첫 무대를 밟으실 수 있었는데 아쉽게도 짱구 선수가 부상당하면서 경기가 취소됐어요. 어제 그 소식을 들었을 때 좀 어땠나요?
Я очень сильно расстроилась, потому что у нас было два месяца очень плотной подготовки, и получилось так, что все напрасно. Ну, было бы здорово выступить э, в таком крупном промоушене международном. Это вообще мой первый бой был бы за рубежом. И грустно, что не получилось ничего.
짱구 선수도 이 승 무패고 우리 러시안 레슬러 선수도 사 승 무패여서 많은 팬들도 기대했어요.
Ну, мне кажется, что у нас еще будет возможность выступить. Мы обязательно, как только она восстановится, встретимся и проведем этот поединок.
짱구 선수는 블랙컴뱃에서 엄청 인기가 많은 선수예요. 그 선수와 경기 놓친 거에 대해서는 좀 어떻게 생각하세요?
Мне жаль, конечно, но мне кажется, мы бы очень хороший бой закатили, потому что она работает в стойке, я борюсь, и было бы интересно посмотреть это противостояние.
다시 짱구 선수가 부상 회복하는 대로 rematch를 잡아드릴 거예요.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Я буду с рад... я, я бы с радостью приехала в Корею снова, выступила бы, показала все свои силы. <laughs>
어, 이 경기를 많이 기대해줬던 그 아쉬워하는 팬들에게 한 말씀 부탁드리겠습니다.
Я приеду еще обязательно, выступлю, вы увидите, может, даже не раз меня, а, и обещаю, что выиграю обязательно. <laughs>
짱구 선수에도 한 말씀 부탁드리겠습니다.
Соперница? Да. Соперница скорейшего выздоровления, надеюсь, она поправится, что у нее не сильно серьезная травма и что она сможет в ближайшее время провести со мной бой.